12대 충북도의회 후반기 원구성이 우여곡절 끝에 마무리됐습니다. 의장단 선출에 이어 상임위원회 배정까지 일련의 과정을 둘러싼 잡음이 적지 않았는데요. 이양섭 의장과 이동우 원내대표를 저격하는 내부 반발이 터져나오는 등 국민의힘 내홍이 심상치 않습니다. 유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충북 도의원들이 하나둘씩 회의실로 들어섭니다. 후반기 원구성을 의결할 임시회에 앞서 상임위원장과 상임위원 배정을 최종 논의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회의에서는 의견이 충돌한 몇몇 의원 사이 고성이 오가고 원하는 자리를 보전받지 못한 일부 의원의 성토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냉랭한 분위기는 본회의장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상임위원장을 뽑는 무기명 투표 결과 국민의힘 의원들의 적지 않은 이탈표가 나온 겁니다. 현재 도의회 의석수는 국민의힘 27석, 더불어민주당이 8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날 민주당 몫으로 선출된 이상식 정책복지위원장에 대한 반대표는 5표에 불과했던 반면 국민의힘 이정범 교육위원장은 16표, 최정훈 행정문화위원장은 13표, 김꽃림 산업경제위원장은 12표, 이태훈 건설소방위원장은 9표로 각각 민주당 의석수보다 많은 반대표를 얻었습니다. 이는 원구성을 둘러싼 당내 갈등과 최근 의장단 선출 과정에서 빚어진 이탈표 논란과도 무관치 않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의원총회 하루 전인 지난 3일 국민의힘 김정일 의원이 같은 당 의원들이 모여있는 SNS 채팅방에 올린 글이 논란이 됐습니다. 애초 뽑으려던 의장 후보가 아닌 선거 전날 밤 자신을 찾아온 이양섭 의장에게 표를 던졌지만 실제로는 모종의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다며 이 의장과 이동우 원내대표를 동시에 저격한 겁니다.
과거는 어쨌든 안고 가고 그리고 더 저도 이제 문제시 아니하고.
이런 가운데 운영위원장 표결에선 당초 후보에 오른 국민의힘 박지원 의원이 반대 23표로 부결됐습니다. 이에 박용규 의원이 재투표로 선출되는 등 원구성을 둘러싼 당내 어수선한 상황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